성실함이 최고의 무기인 사람에게서 성실함을 배우고 일기를 탁월하게 쓰는 사람에게서 기록하는 법을 배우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요리를 잘하는 사람에게서 요리를 배우고 운전을 안전하게 하는 사람에게서는 방어 운전을 배운다. 그들에게서 지식을 배우라는 것이 전혀 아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그들의 태도를 배우라는 뜻이다. 당신이 잘하는 사람에게서 배우면 잘하지 않을 도리가 없기 때문이다. 이십 세기 최고의 트레이더를 꼽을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사람이 제시 리버모어다. 그가 세상을 떠난 지 팔십 년이 넘었지만 천구백이십삼 년에 발표한 그의 자서전인 어느 주식 투자자의 회상은 여전히 세계 트레이더들의 필독서다. 여기서 잠깐 리버모어의 투자 철학과 지혜를 만나보겠다. 월스트리트에는 더 이상 새로운 것은 없다. 앞으로도 특별히 새로운 무언가가 나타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주식시장은 이미 오랜 역사를 지녔기에 현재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은 모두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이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반복될 것이다. 나는 내 판단에 확신이 있을 때 그때 주식을 매수했기 때문에 언제나 돈을 벌었다. 간혹 실패한 것은 끈기 있게 계획대로 실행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매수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에만 매수해야 한다는 그 사실이다. 매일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근거와 이유가 부족할 수밖에 없다. 시장의 흐름을 고려하지 않고 매일 충동적으로 매매를 반복하는 것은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손꼽히는 투자 실패 요인이다. 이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다른 분야에 일할 때처럼 일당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에서는 반드시 수업료를 치러야 배울 수 있다. 이 뜻은 돈을 잃어봐야 돈을 잃지 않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 뜻이다. 돈을 버는 방법은 그 다음의 일이다. 도박과 투자는 분명히 다르다. 도박은 시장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에 베팅하는 것이다. 하지만 투자는 정상적인 추세에 따른 상승과 하락을 기다리는 것이다. 주식시장에서의 도박은 실패의 지름길이다.
큰 돈을 벌 기회는 하루의 움직임이 아닌 큰 흐름 속에 존재한다. 당신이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일상적인 작은 변화에는 연연하지 말아야 한다. 반드시 시장의 큰 흐름에 집중해야 한다. 월스트리트에서 수백만 달러의 수업료를 내면서 수많은 경험을 쌓은 당사자로서 이것만은 꼭 말해주고 싶다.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사고방식이 특별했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엉덩이가 무거웠기 때문이다. 나는 섣불리 움직이지 않았고 침착하게 때를 기다렸다. 내 경험상 좋은 주식을 매수했으나 끈기 있게 보유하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 그들은 언제나 시장의 큰 흐름을 무시했고 개별 종목의 작은 파동에만 집착했기 때문이었다. 작은 파동의 모든 변화를 따라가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성공 비결은 상승장에서 주식을 매수하고 끈기 있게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상승장이 끝났다고 판단할 때까지 말이다. 나는 실수를 통해 투자법을 터득했다. 올바른 투자 방법을 찾을 때까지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렸다. 실수를 저지르고 그것이 실수임을 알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한참이 지난 후에야 그것이 왜 잘못되었는지 깨닫게 되었다. 나는 상승장에만 주식을 매수한다. 따라서 추가 매수가는 항상 이전 매수가보다 높다. 매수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오른 주가나 매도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떨어진 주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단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첫 매수에서 수익이 나지 않았다면 추가 매수는 절대 금물이다. 큰 추세의 시작은 큰 손이나 금융기관의 영향일 때가 많지만 추세가 지속된다면 시장 흐름을 움직이는 다른 이유가 분명히 있다. 시장의 내재 역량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시작되면 천장 혹은 바닥을 칠 때까지 누구도 거스를 수 없기 때문이다. 가끔은 실패가 아닌 작은 성공에서 깨달음을 얻기도 한다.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주가가 조금 올랐다 싶으면 바로 매도했고 조정 단계를 거친 후에는 재매수하는 방법을 썼었다. 하지만 강한 상승장에서는 조정 단계가 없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재매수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었다. 이는 이만 달러를 벌 기회에서 이천 달러밖에 벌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만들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수익만 올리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다. 이는 물론 맞는 말이다. 하지만 이만 달러를 벌어야 하는 강세장에서 이천 달러밖에 못 벌었다면 절대 부자가 될 수는 없는 법이다. 나는 이 경험을 통해서 바보에도 여러 종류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실패나 실수 사례를 분석할 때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잘못을 쉽게 잊는다. 그리고 성공의 기쁨에서는 오랫동안 빠져나오지 못하는 법이다. 실수는 언제든지 저지를 수 있다. 하지만 같은 실수를 절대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시장 흐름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때 곧 추세가 바뀔 것이라는 희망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동안 작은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한다. 반대로 시장 흐름이 예상대로 움직일 때 혹은 추세가 바뀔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성급하게 주식을 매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 희망은 손실을 가중시키고 공포는 언제나 수익을 감소시킨다. 당신이 성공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이 뿌리 깊은 인간의 본성을 반드시 극복해야 한다. 희망이 피어오를 때 공포심을 같이 생각하고 공포심이 생길 때 희망을 같이 생각해야 한다. 실수가 깨달음으로 바뀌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존재한다지만 주식 투자에서는 오로지 정확함만 존재해야 한다. 전문가는 자신의 매매로 얼마를 벌고 얼마를 잃었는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그들의 관심은 오로지 매매 타이밍이 정확했는가, 그리고 선택한 종목이 정확했는가이다. 왜냐하면 대상과 타이밍이 정확했다면 수익은 저절로 따라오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에서는 자신을 믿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나는 절대 남이 알려주는 정보나 내부 정보는 믿지 않는다. 내가 직접 분석하고 판단한 것보다 세상에 더 유용한 외부 정보는 없기 때문이다. 나는 주식시장에 뛰어들어 오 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이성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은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주식시장에서 직업으로서의 주식 투자의 길은 길고 험난하다. 당신이 전심전력을 다할 생각이 아니라면 하루빨리 떠나는 것이 훨씬 낫기 때문이다.
Hey guys, be smart with your time. Life goes on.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 Thank you.